안녕하십니까. 인사드리겠습니다. 동대문을 국회의원 장경태, 동대문을 장안동 주민 여러분께 힘차게 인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날씨가 매우 춥습니다. 이 년 전 저는 우리 동대문을에서 젊은 변화, 새로운 동대문을 약속드렸습니다.
중앙대학
지난 이 년간 우리 동대문에, 우리 장안동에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제이 차 도시철도망 기본계획에 면목선이 추가되었고 제사 차 국가철도망 기본계획에 분당선 증설이 확정되었습니다.
경상북도 안성
작년 기획재정부 예비타당성 사업으로 분당선 증설 선정되었습니다.
조사를 하다 노름에
이사일육 버스 청담동, 삼성역, 대치동 순회하는 버스 신설하였습니다.
근데 그의 아버지가
하나하나 장안동의 교통이 좋아지고 있습니다.